안녕하세요. 오늘은 멀리 정선 왔습니다. 이 정선에 좀 강원도에 좀 멋진 곳을 소개시켜 드리려고 이 아라리촌이라는 데에 왔거든요. 어, 정선 시내 입구 들어가다 보면 음, 강변 사이에 이 정선에서 만든 아라리촌, 어, 아라리촌이라는 데가 있습니다. 이 강원도 정선은 예, 태백산맥의 가운데 있는 곳이거든요. 그리고 천혜의 절경과 그리고 자연이 그대로 살아있는 이런 멋진 어, 이, 이때 이게 정선에 살 수 있는 생활 문화 같은 것들을 이렇게 볼 수 있는 그런 민속촌이라고 보면 되겠죠. 예, 그 뭐 농기계라든지 뭐 살던 집이라든지 굴피집, 뭐 귀틀집, 저룹집, 뭐 돌집 등 그냥 지역에서 볼 수 있는 그런 것들을 이렇게 정선군에서 만들어 놓은 하나의 민속촌 같은 개념의 예, 볼거리입니다. 오늘 이쪽 볼거리인데 어, 보니까 사이에 예, 산수유도 있고 예, 꽃이 좀 피는 것 같아요. 아직 여기 강원도에서 봄 기운이 좀 아직 물씬 나지 않아 가지고 어, 이 아라리촌을 한번 미리 봄이 오기 전에 한번 이 봄 기운을 미리 맞이한다 생각하고 아라리촌 한번 관광을 해보겠습니다. 예, 입구에는 이 한글로 아라리, 한문과 촌에 이렇게 아라리촌이라고 돼 있고요. 그리고 지금 개장 시간은 아홉 시부터 십팔 시까지 하고 있는데, 전에는 여기 입장료를 냈는데 보니까 무료 개방이 돼 있네요. 언제든지 오셔가지고 어, 여기를 좀 무료로 좀 관람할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보면 커피숍도 이쁘게 너와집이라 그러죠. 나무 굴피로 만든 그런 집 형태로 만들어 놨고, 그 옛날에 굴피와 커피가 잘 <laughs> 어울리는 것 같아요. 요즘 가는 데마다 커피가 있죠. 그리고 여기 보니까 아라리촌 안내도가 있네요. 어, 좀 평지는 좀 큰 것 같습니다. 그리고 뭐 중앙에부터 저 광장까지 이 강변 사이에 위치하고 있어요. 한번 안으로 들어가 볼게요. 어, 지금 사용하고 있는 기종은 어, 모바일 오스모 모바일 원 디제이아이 거고요. 그 다음에 카메라는 갤럭시 에스 팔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오늘 날씨가 조금 찌뿌둥해요. 안 그러면 꽃이 팍 터질 텐데 아직까지 강원도 정선은 강원도라서 조금 춥습니다. 그리고 장승 사이에 매화꽃도 보이네요. 네, 꽃도 있고 초가 있습니다.
어, 여기 좀 넓은 광장이 있네요. 아라리 마당, 아라리 마당. 그리고 저쪽에 센터가 있는 것 같고요. 장승들도 곳곳에 있어서 강원도의 풍치를 그대로 좀 만끽할 수 있습니다. 한번 연인들이나 가족들이 오셔가지고, 어, 애기들하고 같이 이렇게 이 숲속과 이런 문화 공간을 한번 즐겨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보니까 이 개수나무, 이팝나무, 뭐 나무들도 많아요. 대추나무, 이게 대추나무라 그러네요. 그리고 소나무도 좀 사이에 있어서 아주 좋습니다. 걷기가 아주 좋아요. 오늘 날씨가 좀 맑으면 좋은데 약간 찌뿌둥해 가지고 그런데 아주 좋은 것 같아요. 저 밑에 하단에는 이렇게 돌담으로 만들어서 돌로 이렇게 만들었네요. 걷기가 아주 편해요. 이렇게 보시면서 어, 좀 바람 소리가 좀 들리죠. 제가 지금 쓰고 있는 거는 어, 이 이어폰이 아니고 그 뭐라 그러나 그거를 갑자기 생각이 안 나네요. 그 이어폰의 <laughs> 종류입니다. 골, 아, 골전도, 골전도 마이크라는 건데요. 어, 이게 바람 불지 않은 날은 아주 좋아요. 아, 여기 보니까 이게 기와집이 있네요. 예, 기와집이 있고 미음자 기와집이네요. 그죠? 그리고 그 안에는 우리 옛날에 쓰던 돌솥, 돌솥에 쇠솥, 솥뚜껑이 있네요. 그죠? 그리고 옆에 보면 사발과 각종, 음, 그릇들이 있네요. 그리고, 어, 스피커를 통해서 아라리, 아리랑이 살살 들려요. 아주 좋죠? 그죠? 이게 민속촌하고 좀 틀린 게, 그래서 옛날에 사용하던 그런 물건들이 아직까지 이렇게 전시돼 있어요. 옛날에 보시던 이렇게 책자도 있고, 어, 이불이 아주 특이하네요. 옛날 우리 덮고 자던 이불도 있네요. 여름철에는 되게 시원하겠어요. 이런 데 앉아가지고 수박 하나 딱 먹으면서 정감스러운 얘기하던 그런 어릴 때 생각이 나네요. 한번 나가볼까요? 그렇죠. 이게 와가. 아까 금방 봤던 데가 이 와가랍니다. 그러니까 양반가의 전통 한옥이라 그래요. 안채와 사랑채가 이루어져 있고 안주인의 일상거치 가사 중심으로 해서 방 구조가 잘 정리가 되어 있네요. 좋습니다. 한번 제가 더 둘러보고요. 한번 정선 오시면 이 아라리촌 오셔가지고 어, 굴피집이라든지 그 다음에 뭐 여러 가지 이렇게 어, 장식이 되어 있는데 조용하고 아주 좋아요. 오셔가지고 한번 이 아라리촌 한번 구경하세요. 감사합니다.